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더십 티비입니다. 오늘 배경화면도 백두산 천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칠월의 마지막 일요일 아침 삼백삼 회 주제는 강의 목눌 근인입니다. 무슨 의미냐 하면은 의지가 굳고 용기가 있으며 꾸밈이 없고 억눌하여 말이 유창하지 못한 사람은 인에 가깝다라는 의미입니다. 인이란 어진 사람, 즉 사람이 둘 이상 모이면 반드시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씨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공자는 인을 실현하는 사람을 이상적인 인간상으로 여겼죠. 그래서 인에 대한 공자의 철학을 좀 더 쉽고 구체적인 사례를 보겠습니다. 어느 날 번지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는 상당히 이해력이 부족했던 모양인지 공자에게 세 번이나 인의 정의를 물었습니다. 이에 공자는 매번 다르게 말했죠. 처음에는 인이란 남을 사랑하는 마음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인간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면 노력에 비해 결과가 좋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과감하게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죠. 그리고 인에 대한 세 번째 대답은 매사에 신중하게 행동하고 자기가 하는 일을 소중히 여기며 사람들에게 성의를 다하는 것이다 라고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인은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들에게도 성실하게 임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이는 공자가 싫어하는 사람의 유형을 알면 더 쉽게 이해가 갈 것입니다. 어느 날 자공이 물었습니다. 스승님께서도 싫어하는 유형의 사람이 있으십니까? 하니 공자는 네 가지 유형으로 들어 대답했습니다. 하나는 남의 좋지 않은 점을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이다. 즉 남의 실패를 즐거워하는 사람일세 했으며, 또 두 번째는 자신이 모시는 상사를 비방하는 사람이다. 즉 상사의 험담을 늘어놓는 부하일세 했습니다. 세 번째는 용기는 있으나 예의가 없는 사람일시에 이는 난폭함을 용기로 착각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지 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과감하기는 하나 속이 좁은 사람을 싫어하네 하면서 이런 사람들은 독단을 결단이라고 착각하지 했습니다.
그에 덧붙여서 공자는 정열적이면서도 표리가 있고 순정가면서도 교묘한 술수를 부리며 우직하면서도 약삭빠른 인간들은 달리 손쓸 도리가 없다며 체념했다고 합니다. 또한 지도자의 위치에 있으면서 너그럽지 못하고 예를 갖출 때 불성실하며 장례식에 참석해서도 애도의 마음을 갖지 않는 사람은 말할 가치도 없는 인간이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춘추시대 이름이 좌구명이라는 노나라 학자는 그럴듯한 말을 꾸며대거나 남의 비위를 잘 맞추는 사람, 생글생글 웃으며 남에게 잘 보이려는 사람을 부끄러워, 어, 부끄럽게 여겼다. 또한 마음속으로는 미움을 품고 있으면서 겉으로는 친한 척하는 사람도 부끄러워했다. 나도 그와 같은 생각이다라고 공자가 말했다 합니다. 이러듯 공자는 자기 자신에게도 물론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성실하지 못한 사람을 싫어한 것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어떤 사람이 좋고 어떤 사람을 싫어하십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더십 티비였습니다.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세요.